으, 드디어 학교 끝났다. 야, 오늘 수업 너무 지루하지 않았냐? 급식도 쌈노 마시고. 급식? 난 오늘 급식 맛있었는데. 그리고 너 맨날 잡쓰면서 뭐가 그렇게 지루하대. 넌 참 비위도 좋다. 버섯탕수육 맛있다는 사람은 너밖에 없을 듯. 야, 네가 우리 집 집밥을 먹어봐야 돼. 학교 급식 정도면 진수성찬이라니까? 아니, 너네 엄마가 해주시는 게 맛없어봤자 얼마나 맛없다고 그런 심한 말을 하냐. 엥? 너 개거품 후라이 먹어본 적 있어? 개거품을 왜 먹어? 그게 뭔데? 참이야, 아침 먹고 학교 가. 엄마 미안. 나 늦었어. 빨리 가야 돼. 그럼 이 계란 후라이라도 입에 넣고 가. 으, 어, 에, 에, 뭐야? 뭐긴 뭐야. 계란 후라이잖아. 얼른 먹어. 아니, 아니, 흰자에 무슨 짓을 하면 개거품이 돼? 이놈의 가시나가 요즘 유행하는 구름 후라이 보고 개거품이 뭐야, 개거품이? 아침부터 힘들게 만들어줬더니 먹기 싫으면 먹지 마. 흥, 오늘 아침에 이랬다니까. 에이, 어머니가 아침에 바쁘셔서 실수하셨나 보지. 부럽다. 나는 자취해서 엄마 밥이 제일 그리워. 이것뿐만이 아니야. 너 저번에 기차여행 갔을 때 생각나? 기차여행도 좋은데 너무 배고프다. 너 뭐 먹을 거 없냐? 아, 우리 엄마가 기차여행 간다니까 계란 삶은 것 좀 줬는데 이거 먹을래? 오, 어머니 센스 짱! 역시 기차에서는 계란이랑 사이다지. 그리고 계란은 이렇게 뚝배기로 깨먹는 게 국룰이지. 아니지. 내가 인터넷에서 본 건데 계란에 위아래를 까고 이렇게 입으로 힘껏 불어주면 뽕! 하고 나온대. 오! 그거 나도 본 거 같아. 한번 해보자. 우, 우와. 응? 응? 내, 내가 다른 걸 본 건가? 그것뿐인 줄 아냐? 스프 몸에 안 좋다고 한강라면에 설탕 안 쓴 달고나 커피, 크릴 오일로 튀긴 돈가스. 와우, 어메이징 하시네. 오죽하면 마트에서 사온 불고기 그냥 볶아준 게 제일 맛있었었다고. 아, 오늘 저녁은 또 뭐려나. 엄마가 그만큼 네 건강을 신경 쓰시느라 맛을 못 챙긴 거 아니야? 음... 어? 우리 집 벌써 다 왔네? 그러게. 참이 빠빠, 수고링. 그래, 내일 학교에서 보자. 부럽다. 나는 자취해서 엄마 밥이 제일 그리워. 그만큼 네 건강을 신경 쓰시느라. 다녀왔습니다. 엄마, 오늘 저녁은 뭐야? 오늘 저녁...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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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 왔어? 엄마, 나한테는 웰빙이랍시고 맛없는 것만 먹이면서 혼자 맛있는 거 먹기야? 에이, 어, 엄마는 이쁘고 날씬하니까 먹어도 돼. 어, 어, 엄마!